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장 빠르고 쉬운 토익 스피킹 강사 차차입니다. 토익 스피킹 8-6는 e x p r e s s a n o p i n i o n 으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표출해 주시는 파트죠 문항 수는 하나이지만 여러분들의 고득점을 결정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1분 동안 알찬 답변 해 주셔야 되는데요. 우리 8-6 기본 템플릿 공부했고요. 또 지난 영상에서는 우리 다양한 주제별로 문제들을 풀어봤죠. 8-6 주제들 다음과 같았는데요. 제일 먼저 우리 직장 생활 관련해서 어, 너가 팀의 리더라면 팀에 문제가 있어. 팀멤버팀 사이에 어이에 어떠한 문제가 있었을 때 어떻게 해결을 할래? 뭐 참여를 할건지 아니면 하지 않을 건지 냅둘 건지 이 member, or the t e a 생활 e m b e r or the t t e a c h e r s 강사들이 혹은 선생님들이 n e w t e c h n o l o g y 를 수업 때 쓰면 또 우리 직장 생활과 기술 발달이 또 결합이 돼서 이메일을 업무 상황에서 쓰는 거에 단점뿐만이 아니고 제가 장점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으로 일상 생활 관련해서 우리가 어떠한 정보를 얻을 때요. 커스터머 리뷰를 확인하는 것이 더 좋을지 아니면은 세일즈 피플한테 확인하는 게더 좋은지 해서 이렇게 일상생활 관련한 주제도 한번 풀어 봤는데 저 이제 남은 주제들이 있죠. 거주 환경이나 정책도 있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해외 나갔을 때뭐 좋은 점, 안 좋은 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또 나, 다른 질문들, 또 주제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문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입니다. Do you agree or disagree? 너 동의하니, 안 하니? 라는 문제가 나왔고요. Uh, with the statement that it is better for children to grow up. 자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In small towns rather than in big cities. 그러니까 지금 big city에 사는 것보다는 우리 small town에 사는 것이 더 낫다라는 말에 너는 동의하니, 안 하니? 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먼저 우리 동의한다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It's more relaxing. 더 여유롭고 편안하고요. 안정적이에요. And less crowded. 그리고 덜 붐벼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떨까요? 우리 as a result라는 추가 표현을 던져주기로 했죠. as a result도 있고 because도 있고 했을 때 It will be safer. 결과적으로 더 안전할 거예요. for 누구에게? for children, 아이들에게. 자, 그 다음에 또 The air quality is better in small towns. 그렇죠. 공기의 질이 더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nowadays) (air pollution is a serious problem in my country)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어, 중요한 심각한 문제야 라는 식으로 뭔가 추가적인 멘트를 (because) 나 (as a result) 없이도 덧붙였어요 자 이제 다음 빅시티도 알아봐야겠죠? 빅시티 같은 경우에는 there will be more opportunities. 우리 이런 식의 표현을 써서 좀 고득점을 받아볼 수가 있는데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거예요. To experience many things. 여기 발음하실 때 experience라고 발음하기로 했던 거 기억하시죠? 자, 왜 그러냐면 because there are many places to visit. 많은 장소들이 있어요. Many interesting places to visit. such as 예를 들어서 theaters, museums, and theme parks까지요. 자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children will live among diverse cultures. 다양한 문화들을 좀 경험하면서 잘할 건데, 그 안에서, as a result, they can broaden, 더 넓히다, 확장시키다 라는 뜻이었죠. They can broaden their perspective 라고 얘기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사고, 생각, 시야를 더 넓히다, 확장시키다 라는 뜻으로, broaden 이라는 단어를 써줬어요. 자, 그러면 저는, 빅시티 쪽으로 한번 템플릿에 맞춰서 답변을 하는 걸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템플릿 기억하시죠 갈게요. Personally, I disagree 여기서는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I disagree with the statement that. 앞에서 살짝 끊어 읽고 that it is better for children to grow up in small towns rather than in big cities 이 statement 자체에 나는 동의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템플릿으로 there are a couple of reasons to support my opinion 내 의견을 뒷받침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자 first 하면서 우리 if 뭐뭐 하면 누가요? 여기서는 if children이 Grow up in big cities. 내가 선택한 거. Big city에서 자라면. 그러면 이런 점이 좋죠. Uh, there will experience many things. 아니면, there will be more opportunities to experience many things. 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ecause there are many interesting places to visit. such as. 라는 표현 써서 내용을 쭉 끌어가죠. Theaters, museums, and theme parks. 자, 그 다음에 and also 또한 Children will live among 어떠한 속에서? Diverse cultures. 그러니까 결과가 뭐였죠? As a result, 그쵸? They can broaden their perspective 라고 해서 그들의 사고, 생각, 시야를 넓히다. 자, 결론이에요, 벌써. 그러면 there are, uh, therefore. 그러므로, I disagree with the statement까지 말해주고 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뭔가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우리 어때요? 지금, 기본 템플릿을 제외하고 이프 절도 제외하고 내가 아이디어를 딱 넣는 부분. 많은 것들 경험할 수 있어요. many interesting places to visit 하기 때문에 그다음에 live among diverse cultures. 그래서 broaden perspective 할수 있다라는 말까지 우리 실제 시험에서 노트 테이킹 하면은 지금 이 정도만 작성을 하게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 얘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experience 경험을 하게 돼요. 그다음에 interesting places to visit 방문할 다양한 있는 흥미로운 장소들이 있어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아이디어, 다양한 또 문화 속에서 자라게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 broaden their perspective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천천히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저랑 같이 소리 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Personally 부터 할게요. 자, 갑시다. 시작. Personally, I disagree with the statement that it is better for children to grow up in big. Uh, In small towns rather than in big cities. 그 다음에 there are a couple of reasons to support my opinion. 그 다음에 first if 누가요? If children이 grow up in 어디 big cities 그러면 they can experience many things로 바로 빼도 되고 어떤 표현 있었죠? There will be more opportunities to experience many things. Well, because There are many places to visit. Many 어떤 places, interesting places to visit. 예를 들어서, such as, 그래서, such as, 우리, 뭐, theaters, museums, and theme parks. 까지도 있었죠. 생각이 다 나지 않으면 그 중에 두 가지만 하셔도 되고, and also, 바로 갈게요. And also, children will live among diverse cultures. 그래서요, as a result, 이제 익숙하죠. They can broaden their perspective. 결론 말할게요. Therefore, I disagree with the statement. 까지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우리 무조건 소리 내야 되는 시험이에요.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할게요. If your employer, 너의 고용주가 asked you, 너에게 요청을 한 거예요 To work in another country for a year or more 그래서 1년 혹은 그 이상 동안 외국에 나가서 아 이제 드디어 해외 경험 관련해서 문제가 나온 것 같은데요 Would you accept the request? 이 요청에 너는 수락을 할래? 말래? 뭐 이런 문제 같아요 자 그러면은 굳이 또 노를 외칠 이유가 없어서 오케이 를 한다고 칩시다 Accept를 했어요 자 그럼 아이디어 첫 번째 experience 그렇죠 당연히 또 외국에 나가면 다양한 경험들을 할 거니까요 우리 experience라는 단어를 또 써주고요 different cultures 다양한 문화들을 경험을 해요 그럼 또 결과는 예상이 되죠 as a result I can broaden my perspective 또 뭐가 있냐면 아무래도 외국에 나가서 이런저런 많은 일들을 하게 되니까 I can develop my work skills 업무 스킬을 막 늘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업무 상황에서 업무 스킬을 늘리니까 우리 또 뭔가가 improved 되어 진다라고 말을 할수 있을 것 같은데요. The work efficiency가 will be improved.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템플릿에 맞춰서 한번 답변해 보도록 할게요. Personally 내 개인 의견이니까 personally. If my employer가 asked me to work in another country for a year or more, 그러면 I would accept the request.죠 또 템플릿이에요. there are a couple of reasons to support my opinion 그 다음에 first 누가 뭐 하면요 first if I work 내가 일을 하면 in another country 자 여기 나와 있죠 if I work in another country for a year or more 하셔도 되고 그냥 if I work in another country 하셔도 되고요 혹은 이것도 괜찮아요 if I accept the request 라고 하셔도 좋아요 내가 그걸 수락을 하면 말이야 그래서 외국에 나가게 된다면 말이야 그러면 I can experience 내가 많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어 different cultures도 and people 사람들을 경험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 as a result I can broaden my perspective. 두 번째요. and also 또한 I can develop i can develop my work skills. 그래서요. 또 as a result 결과는 the work efficiency가 will be definitely 무조건 improved 되어질 거예요. 라고 해서 우리 이렇게 강조를 좀해줄 수도 있는데 강조를 하면은 내가 감정적으로 좀더 표출을 해 주는 거기 때문에 고득점을 받는데 무조건 유리한 조건을 갖게 되죠. a 서 definitely absolutely improved. Therefore 결론 i would accept the request 라고 마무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이제 기본 템플릿을 제외하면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되는 건 여기 세줄 정도가 되니까요. 아이디어, 아, 나 이거 1분 다못 채우는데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문장이라도 넣어주시면 돼요, 중간에. 자, 그러면. 우리 노테이킹 할 때요. experience 살리고요. broaden perspective. 뭐, 굳이 살릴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제는 좀 익숙해졌지만 같이 넣어주고. develop my work skills. a 아, work skill. 그러면 또 work efficiency가 will be improved 까지 전체 답변 또 해볼 거예요. 소리내 준비 되셨죠? 갈게요. 자, 시작. personally, if my employer asked me to work in another country for a year or more, I would accept the request. 그 다음에, there are a couple of reasons to support my opinion. First, if, if I work in another country, 그러면 I can experience different cultures and people. As a result, I can broaden my perspective 또요 and also 그 다음에 I can develop my work skills 결론은 또 뭐예요? As a result 그쵸? The work efficiency가 will be 어떻게? Will be definitely improved 이제 결론 말할게요 Therefore if my employer asks me to work in another country for a year or more I would, 어때요? accept the request 라고 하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if your city, 어 문제가 좀 긴데요. 볼게요. wanted to increase the cost of public transportation. 교통비용을 좀 증가시키려고 를 한대요. 뭐하기 위해서? in order to buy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vehicles. 그래서 친환경적인 그런 vehicle을 구매하기 위해서 이 비용을 증가를 시키려고 한다면, 너는 우주 서포트 플랜, 그 계획에, 어, 너는 서포트를 할래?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 뭐, 비용이 올라간다고는 하지만 좋은 일이니까요. 서포트를 좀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아이디어를 생각을 했대. 우리, we can prevent, 예방할 수 있어요. 뭐를? The air pollution. Air pollution을 자그 다음에 또 air pollution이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요 공기 오염은요 is a serious problem in my country 우리나라에서 되게 중요한 또 심각한 그런 문제예요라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air pollution이라고 가셔도 되고 우리 fine dust라는 단어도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fine dust라고 미세먼지 얘기를 살짝 하셔도 좋아요 fine dust is a serious problem in my country 아니면 air pollution is a serious problem in my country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내가 이러한 계획에 서포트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그러면 사람들이 will recognize the problem. 이 문제 상황을 인지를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바로 같이 템플릿에 맞춰서 답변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것도 나의 의견이니까, personally, if my city wanted to increase the cost of public transportation, I would, 어때요? support that plan. 그 계획에 서포트를 할 거야. 지지를 할 거야라고 말을 해요. 그다음에 또 템플릿 들어가겠죠. There are a couple of reasons to support my opinion. 그다음에 first. 우리가 뭐 하면 여기 I라고 하셔도 되고 we라고 하셔도 돼요. 우리가 다 같이 서포트를 하면 어때요? We support that plan. 그러면 we can prevent 우리가 prevent the air pollution 공기 오염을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This is really important 라는 식으로 내가 감정적인 부분을 살짝 호소를 해 줘요. This is really important. 그렇게 어렵지 않죠? Because 왜 그러냐면 the air pollution is a serious problem in my country nowadays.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air pollution 공기 오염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야라고 말을 해 주고 이제 and also 또한 People 사람들이 어때요? Will recognize the problem. 이 문제 상황을 인지를 할 거야. 자, 그래서 therefore I would support t h plan. 자, 그래서 이 계획에 나는 support를 해라는 식으로 말해주고 마무리인데요. 굉장히 복잡해 보이고 어려운 단어들이 있는 듯하지만 또 결과적으로는 어때요? 여러분들이 한세줄 정도로만 답변을 정리를 해주시면 1 분짜리 답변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또 note-taking 하는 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노트 i n 킹 하실 땐딱요 정도로만 적어 주시면 되겠죠. prevent the air pollution 그다음에 serious problem. 뭐가요? air pollution이. 그쵸죠 그다음에 and people will recognize the problem 이라는 말까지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 저랑 같이 하는 1분짜리 답변 또 소리 내 준비되셨죠? 바로 같이 갈게요. 자, 시작. Personally, if my city wanted to increase the cost of public transportation 그러면 I would support that plan까지 말해주고 그 다음에 there are a couple of reasons to support my opinion. 자그 다음에 first if 누가 뭐하면요. If we support that plan, 우리가 그 계획을 서포트를 하면 we can prevent the air pollution까지 말을 해주고 그 다음에 this is really important because well. The air pollution is a serious problem nowadays in my country. 까지 말을 해줘요. And also, 또요. People will recognize, 인지를 할 거예요. 뭐를? The problem을. 자, 그래서 이제 벌써 결론이에요. Therefore, if my city wanted to increase the cost of public transportation, 그러면, I would support that plan. 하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풀어볼 시간인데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템플릿부터 찬찬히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답변 중간에 끊겨도 괜찮아요. 중간에 소리만 멈추지 마시고 계속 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Which is more important for elementary school students, studying art or learning a foreign language? Give reasons or examples to support your opinion. 네 문제 잘 풀어보고 오셨나요 너무 겁먹지 않으셨길 바래요 자 그러면 같이 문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Which is more important for elementary school students, studying art or learning a foreign language? 해가지고 내용이 나왔고요 우리 두 가지의 답변 중에서 어떤 걸 선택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랑 같이 두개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는 art입니다 이유, 첫 번째 Students 가 can improve, 향상시킬 수 있어요, 뭐를? Their creativity, 창의력을 막 향상을 시키는 거죠 art를 공부를 하면서. 자, 그 다음에, and also 두 번째네요, 벌써. There will be less opportunities. 기회가 좀덜 해요. Uh, to learn art after they graduate. graduate. 그러니까 졸업하고 난 다음에는 딱히 아트를 공부할 일이 많지 않다라고 말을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s a result, 그래서, at least in elementary schools, 학교에서는요, they should offer more art classes. 라는 식으로 말을 해주고, 이제 근거제시를 좀 정리를 해보고요. 우리 또 foreign language를 선택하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첫 번째 여기서는 반대로 There will be more opportunities 라는 표현을 썼는데 더 많은 기회가 있어요 뭐 할? To explore the world 그러니까 Foreign language를 공부를 했을 때 세계를 더 탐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자, as a result 아, 그쵸 또 빠지면 섭섭하잖아요 Broaden their perspective 라는 말을 써주고 그 다음에 Learning a foreign language는요 Will provide more career options in the future 나중에 더 많은 직업의 기회를 갖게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선택한 건 learning a foreign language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또 답변해 보도록 할게요. 소리 여기서부터 잘 내주시는 거 있지 않으셨죠? 갈게요. 자, 그럼, personally, I think, 내 생각엔 뭐가요? Learning a foreign language is more important for elementary school students. 자, 그 다음에, template. There are a couple of reasons to support my opinion. 까지 말해 주고. First, 누가? If students 가요. 이제는 주어를 좀잘 잡으셔야 돼요. If students 가뭐 하면 learn a foreign language를 하면요. 그러면, there will be more opportunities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거예요 to explore the world 그래서 세계를 탐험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생기고 and as n d a a result 결과적으로 그쵸 빼놓을 수 없는 거 they can broaden their perspective 더 많은 사고 생각 시야 이런 게더 넓어진다 확장되어진다 라는 식으로 말을 해주고 자 이제 두 번째 근거 제시 and also learning a foreign language 여기까지가 주어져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은요 will provide more career options in the future. 자 그러면 therefore I think learning a foreign language 얘가 is more important까지 말해주고 마무리라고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도 되게 뭔가 많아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또세 줄이에요. 그래서 더 많은 기회가 있어요. 세계를 탐험할 그러면 또 broaden perspective를 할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rovide more career options를 하게 돼요. 자 그러면요, 우리 또 노트 taking 가지고서 답변을 해볼게요. 첫 번째가 explore the world였으니까 broaden their perspective 들어가고 more career options가 주어진다까지. 자 천천히 소리 한번 내볼게요. 자 시작. Personally, I think 내 생각엔 learning a foreign language가 is more important for elementary school students. There are a couple of reasons to support my opinion. 그 다음에요, first, if 누가요? If students가 뭐 하면? learn a foreign language를 하면요. There will be more opportunities to explore the world. 자, 그러면 결과요, as a result, they can broaden their perspective 까지 말해주고, and also, there will be more career options 언제? in the future. 자, 이제 결론 말할 시간이에요. Therefore, I think 뭐가요? Learning a foreign language가 is more important for elementary school students.까지 말해주고 마무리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우리 Part 좀 다양한 주제별로 문제들을 풀어봤는데요. 소리 많이 내면서 연습하시는 것도 중요하고 기본 template base로 주제별 자주 사용하는 keyword 그리고 key expressions들을 분명히 숙지하시고 시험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